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장, 제조업소, 그리고 소매점 이렇게 세 가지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공장이나 제조업소를 어떻게 건축물의 그 용도상 분류를 하고 있냐면은, 공장이나 제조업소는 물품, 물품을 어, 제조하거나 가공하거나 수리, 수리하고자 쓰는 건축물을 공장과 제조업소라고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매점은 이 제조업과 관련 있는 건 아니고 어, 식품, 잡화, 완구, 완구점, 그리고 서점, 그리고 의류, 식품, 잡화, 완구, 서점, 의류, 이럴 때, 이런 용도로 사용할 때 이 소매점이라는 건축물의 용도로 분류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건축물의 용도 분류, 건축물의 용도 분류를 보면 공장은 말 그대로 공장, 공장으로 건축물의 용도를 분류하고 있고요. 제조업소는 제이 종 근생으로 분류하고 있고, 소매점은 제일 종, 일 종 근생으로 분류를, 어, 건축물의 용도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공장은 공장용지, 공장용지로 분류를 하고 있고, 제조업소는 지목이 대, 소매점도 지목이 대로 어, 분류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면적은 먼저 소매점은 이 식품 잡화, 의류, 완구, 서점 이런 용도로 사용하는 건축물의 바닥 면적의 합계가 천 제곱미터 미만일 경우에 해당이 되고, 그리고 제조업소는 어, 물품의 제조나 가공이나 수리에 사용이 되는데 대기, 그리고 물, 소음 이런 그 배출시설에 대한 어, 허가나 신고가 필요 없는 업종으로서 면적이 오백 제곱미터 미만, 오백 제곱미터 백오십 평이죠. 오백 제곱미터 미만일 경우에 이 제조업소로 분류가 되고, 공장용지는, 공장은 단순히 얘기하면 오백 제곱미터 이상, 백오십 평 이상의 건축물의 바닥 면적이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이상이고, 어, 물품의 제조, 가공, 수리에 사용되는 건축물일 경우에 이 공장용지로, 공장으로 구분이 됩니다. 이 공장은 면적과도 관련이 있지만 이 공장으로 분류할 경우에는 이 이종 근생의 제조업소가 아니거나 일종 근생의 소매점이 아니거나 또는 자동차 관련 시설, 이것 자동차 관련 시설도 말 그대로 그냥 자동차 관련 시설이지 어, 공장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뭐 폐차장, 폐차장이 될 수도 있고 세차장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음, 자원순환시설, 고물상 같은 경우도 공장에 해당되지 않고 말 그대로 자원순환시설이 되는 거고요. 도시계획 심의는 공장은 무조건, 무조건 공장으로 허가 받을 때는 도시계획 심의를 받아야 되고, 제조업소는 제이종 근생 제조업소는 심의를 받지 않아도 되고, 소매점도 도시계획 심의를 받지 않습니다. 다만 이 면적에, 예, 음, 면적으로 약간 규정을 하고 있는데, 제조업소나 소매점은 같이 공통으로 이 일종근생, 이종근생 주택으로, 단독주택으로 개발할 때 부지의 면적이 삼천 제곱미터 미만인 경우, 이때는 용도지역이 자연녹지거나 계획관리, 계획관리이면서 면적이, 부지의 면적이 삼천 제곱미터 미만으로 개발할 때 이 도시계획 심의를 받지 않아도 되고, 이 자연녹지나 계획관리가 아닌 그 외 생산녹지나 어, 생산관리, 생산관리 지역 같은 경우에는 면적이 이천 제곱미터, 이천 제곱미터 미만으로 개발할 때, 개발할 때 도시계획 심의 예외에 해당됩니다. 공장 등록은 공장으로 개발할 시 공장 등록을 해야 되고, 제조업소는 공장 등록이 필요 없고, 그리고 일종근생 소매점도 공장 등록은 필요 없습니다. 근데 이 이종근생 제조장, 제조업소 개발했다가 어, 추후에 어, 필요에 의해서 공장 등록을 하게 되는 경우, 그때는 어, 도시계획 심의를 받아야 된다는 것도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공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 공장을 지을 수 있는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 자연 녹지 지역이 가능하고, 그리고 자연 녹지, 그리고 생산 녹지, 그리고 계획관리, 생산관리, 이렇게 네 가지 용도 지역이 이 공장으로 가능합니다. 다만 자연 녹지나 생산 녹지는 그 우리 주거지역하고 도시지역으로서 주거지역하고 가깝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약간의 폐수, 오수가 나오는 그런 공장이 아니고 첨단 공장, 첨단 공장, 뭐 자연 녹지 같은 경우는 지식산업센터, 그리고 도장 공장, 그리고 일 차 제재업 공장, 식품 공장, 그런 깨끗한 용도의 공장만 가능하고, 그 생산관리도 마찬가지고요. 생산관리도 마찬가지고, 어, 우리가 생각하는 흔한 그런 우리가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공장은 계획관리 지역에서만 가능합니다. 근데 계획관리 지역에서도 그런 오폐수가 약간씩 가능한 공장만 가능한 거고, 어, 이런 일 종, 이 종, 삼 종, 사 종, 오 종으로 나뉘는데 사 종하고 오 종만 가능하고 일 종, 이 종, 삼 종은 그 산업단지로 분류가 된 허가가 가능한 지역에서만 공장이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이종근생 제조업소는 어, 지금 이 공장에서 가능한 모든 지역은 가능하고, 어, 소매점은 그 외 지역, 뭐 보존 녹지도 가능하고 보존 관리도 가능하고, 소매점은 웬만한 데서는 다 가능하다. 웬만한 용도 지역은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